What you want, what you need. Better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 I know the truth, I see your heart, you know I'm just some simple guy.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help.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Hey, yeah. Gotta get what you want, gotta get what you need. Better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know you're wrong.
일단 여기 입장료가 있는 것 같고요. 한국 사람들이 조금 보여서 좀 신기해하고 있어요. 여기 사람들이 많네. 여기는 파당파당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beach고요. 입장료가 1,300원 정도 있고 주차비 100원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몇 명이 보여서 좀 신기했어요. 드론이랑 막 이것저것 다 들고 내려오니까 어우 진짜 무겁네. Beach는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 다 이렇게 절벽에 있는 beach라 계단을 좀 많이 내려가야 돼요. 폭포도 있을라나? 약간 성스러운 물인가 보다. 오, 이거 봐. <laughs> 이게 뭐야? 야, 진짜 드론만 아니면 가볍게 다닐 텐데. 아, 이거 beach 이렇게까지 내려가야 할 정도로 가치가 있나? 야, 저렇게도 올라가서 가야 되네. 여러분 유튜브 영상에 보이는 그런 수많은 여행 영상들 보면 이런 거 다 빠져있죠. <laughs> 생각보다 다 팔라요. 근데 이쁘긴 이쁘다. 여기는 수영하려고 오는 곳인 것 같아. 근데 동양인들은 수영을 안 하고 서양인들은 수영이랑 서핑을 준비를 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다 완전 western인데 뭐 어딜 가나 발리가 그렇지만 와, 이거 보세요. 되게 작은 beach인데 사람들이 되게 많다. 제 복장이 지금 완전히 여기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복장이에요. 다 슬리퍼 신고 이렇게 왔는데 <laughs> 또 막, 오!
이 물이 이렇게 휘말려서 들어오는 거다. 저기 서핑을 하는 사람들, <laughs> 오케이. 서핑하는 사람들도 있고. 와, 이거 파도 보이세요, 이거? 수영하면 나겠다. 오, 안 돼! <laughs> 운동화 신어가지고 오토바이 때문에. 야, 진짜 끝내준다. 저 구름까지 장난 아니다. 야, 여기서 진짜 서핑하면 진짜 재밌겠다. 말이 필요 없어, 말이. 굉장히. 망했습니다, 망했어. 남은 여행 어떡하냐. 지금 5시간 남았는데. 아, <laughs> 좀 웃고 있어. 아, 어떡해. 와, 그래. 이렇게 맹렬한 데서 내가 장난친 내가 잘못이지. 아, 씨. 어떡하지, 이제? 그래서 차 타고 가면 1시간은 걸릴 거야. 신발도 말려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진짜 미쳐버리네, 진짜. 이렇게 놀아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저처럼 옷을 입은 사람이 없어서 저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도망가야지. 아, 신발 좀 물컹물컹 거려가지고 돈 내고 와가지고 이게 뭐야 지금. <laughs> 길이 막혔어. <laughs> Hello. Sorry. Sorry. 저는 약간 지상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 꾸따라든가 다른 레기안 이런 데는 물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수영하는 사람들 별로 없는데, 여기는 이 파당파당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딱 봐도 되게 깨끗하게 보이잖아요. 파도도 서핑하기 되게 좋고 조금 맹렬하긴 하지만 심심하진 않아. 저 정도면 못하는 사람도 그냥 묻혀버리거든. 일단 4,500원짜리 버거랑 한 2,000원 하겠죠? 일단 앉고 싶어가지고 그늘이 여기밖에 없어서 자리 잡았는데 약간 너무 홈메이드 <laughs> 느낌인데? 어쨌든 뭐 지상 낙원이야. 진짜 발리는 어디 가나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 특히 자연도 이쁘지만 사람들도 멋있는 것 같아요. 이쁘고. 이런 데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파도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더워도 당했는데 여기 일광욕 하는 사람들, 책 보던 사람들도 책 보다가 파도가 덮쳐가지고 <laughs> 다 대피하고 난리 났어. 확실히 전날 비가 많이 와서 기후가 바람이 좀 센 것 같은 느낌? 이거 어떻게 뜯어먹냐 이거? 달걀부터. 완전히 홈메이드, 홈메이드.
여기가 좀 작긴 작은데 분위기 하나는 정말 최고네요. 제가 다른 데를 아직 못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여기만한 분위기가 날까 싶은 정도? 정말 최고인 것 같아. 와, 진짜 저기 아예 오토바이 끌고 여기까지 그냥 와서 놀고 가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꾸따에서 25분 정도 45분 거리거든요. 아, 진짜 끝내준다. 이 파도가 너무 서핑을 타기에 너무 좋은 파도인 것 같아. 아, 저도 마음은 여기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laughs> 물속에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와, 저기 파도가 엄청나게 친다. 와. 이게 파도 아까 어디 여기까지 쳤어, 여기까지. 으! 장난 아니다, 진짜. 야, 거의 뭐 다 백인들밖에 없다. 다 젖어버려서 뭐 어떡해.
What if I get hurt? What if we don't work it out?
아, 진짜 너무 깨끗하다.
It's not the way you look into my eyes. It's not the way you touch my hand and smile.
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팬 서비스 차원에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왕 버린 몸. 야,
'Cause I want to,
저쪽 이제, 아,
'cause I want to. Sometimes you
서퍼들이 다 저기까지 다 나갔네.
and then I make you sad my words.
이쪽도 길이 이렇게 걷는 길이 있어. 이 하늘 이쁜 거 봐. 와, 대박이야, 대박.
You love my honesty. I hate your OCD, but we work it out.
Oh my god, 그건 아니야.
It's not the way you hold me.
완전 이게 파도가 진짜 맹렬하다. 저 지금 바지도 젖었습니다, 바지도. 아, 정말.
<laughs> 아, 진짜 이게 천국이 따로 없다. 원래 아까 이쪽 길로 가려다가 이게 물이 팍 들어가지고 저렇게 된 거거든요. 신발에. 드론 날리면 딱인데 드론 날릴 데가 없네. 아, 여기서 날리면 되겠구나. 안 돼! 아, 어메. 야, 진짜 그림이다, 그림. 에이!
'Cause I want to.
저쪽도 동굴이 이렇게 있어.
'Cause I want to.
야, 이쪽까지 저리 밑에까지 그냥. 야,
Wanna love you.
야, 가자. My God.
30분 가까이 비행하고 나니 드론도 뜨끈뜨끈하다. 지난 1년간 단 한 번도 추락한 적 없이 100% 귀환하는 드론. 가격은 있지만 돌아오지 못하면 저렴한 드론이라도 그냥 날리는 거다. 하지만 언젠가는 이 드론도 무지개다리를 건너긴 할 거다. 드론을 띄우려면 수많은 귀차니즘을 이겨내야 한다. 일단 무거운 드론 가방을 늘 지녀야 하고 사람과 기체가 가장 안전한 곳에서 날려야 한다. 땡볕에서 폰과 조종기를 합체하고 드론 날개도 펴야 한다. 정말 귀찮다. 정상 이륙 후 GPS 위성이 30개 이상 떠야 그나마 마음이 놓인다. 그러나 가슴이 쫄깃해진 것은 100만원짜리나 300만원짜리 드론이나 매한가지. 최대한 추락은 면해야 한다. 나이 드니 고소공포증이 심해지는데 드론 날릴 때도 가끔 아찔할 때가 있다.
날리는 과정은 피곤하지만 결과물을 그날 밤 호텔에서 확인하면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다. 드론이 참 의무감과 중독성이 같이 있다. 그래서 DSLR 카메라는 팔고 드론을 남기게 된다. 많은 여행 유튜버들이 드론 추락으로 잃어버리고 속 시원하다고 하는 이유는 의무감을 틀었기 때문이다. 벌써 이 드론도 여기저기 부닥치고 배터리 열화도 생겼다. 올해 동남아 여러 나라를 돌면서 100번은 넘게 이렇게 쓸 것이다. 언젠가는 내 손을 떠날 드론이지만 앞으로 9년을 함께하면 좋을 것 같다.
와, 저는 비록 발이 젖어가지고 가지만 여기 정말 잊지 못할 거예요. 별거 한 건 없지만, 파라다이스의 또 하나의 모습을 발견했다고 해야 될까? 언제 올라가?
짐바란 지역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많았다. 특히 이 파당파당 비치 같은 경우는 정말 수많은 웨스턴 친구들이 남극의 해변을 즐기고 있었다. 나는 약간의 이방인이 된 듯한 느낌. 특히나 내가 나이가 너무 많다 보니 <laughs> 더 그런 것도 있을 것이다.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는 이 기분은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었다. 정말 파란 하늘과 시원한 바람, 그리고 공기, 이런 것들이 내 몸을 휘감았다고 해야 되나? 발리에 여러 아름다운 곳들이 있지만 이곳은 정말 젊은 청춘들의 파라다이스가 아니었나 생각이 든다. 발리 40일 살기 마지막 5일은 그래서 이곳에서 머물게 된다. 끝이 좋으니까 모든 것이 다 좋았다.
이게 13,000원이네? 되게 비싸네. 다이소 가면 1,000원, 1,000원, 2,000원인데. 여기는 월드 브랜드라고 하는 곳인데요. 스포츠 브랜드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 다 모여 있습니다. 규모가 엄청 큰 건 아닌데 한 네다섯 개 매장들이 쭉 모여 있고, 한국의 외곽에 있는 그런, 서울 외곽에 있는 그런 아울렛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온 이유는 팔토시 사려고 왔는데 팔토시 가격이 너무 비싸서 다이소 가격이 5배야. <laughs> 차라리 긴팔 티를 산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 뭐지? 글로브? 이거 되게 질이 좋은데? 약간 스판 소재인데? 가격은 30,000원. 글로브란 브랜드가 있나? 어쨌든 긴팔 긴팔. 긴팔은 거의 없어. 이 나라는 다 짧은 반팔이야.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하나도 없네. 2층까지 올라가기는 그렇고. 이게 옷을 한 번 사면 오래 입잖아요. 그래서 아무거나 못 사겠어. 긴팔이 왜 이렇게 없어? 아까 긴팔 저거 하나밖에 없나 봐. 긴팔은 없습니다. 아, 저기 긴팔 있는데 저거는 집업이고, 언더아머는 진짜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너무 안 예뻐. 백인들한테는 어울리는데 뭐 이재용 회장한테는 어울리겠지만 <laughs> 뭐 원하는 거는 다 살 수 있어요. 스포츠 브랜드들 때 웬만한 거. 가격도 뭐 세일하고 있는데 남녀 뭐 이런 것들도 파네. 요가용품도 팔고 운동용품도 팔고. 위층으로 올라가면 신발 팔거든요. 신발도 한번 보러 갈게요. 뭐 아디다스 티도 있고 가방도 있고 양말도 있고 똑같네. 반바지, 신발 그냥 뭐 <laughs> 다 섞어놨네. 신발도 뭐 에어맥스 이런 거는 안 보여요. 저렴한 신발들. 규모는 큰데 진짜 살 게 없다. 이거 15,000원이면 샀었는데 말레이시아에서 12,000원, 12,000원에 더 싸. 이게 스판 소재거든요. 저런 건 잘 마르거든. 미니멈. 위에는 beachwear 같은 거, 서핑 용품들 같은 거 팔고 있어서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와, 나보다 더 심한 사람이 있네. 깁스하고 저기를 올라간다고? 와, 그냥 집에서 쉬지. 와, 이거 10,000원인데 되게 이뻐. 엑스라지긴 한데, 근데 엑스라지인데 저랑 저 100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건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아, 크기가. 아, 검은색? 여기 찾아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 주차비도 받습니다. 200원인데 200원. 아, 자꾸 돈을 달라고 그래. 200. 아, 막 지금 키 때문에 막 지금 돈을 막 달라고 하고 있어. 이게 장난 아니야. <laughs>
你好吗？
Not China, no China, no Chinese.
谢谢。
완전 욕을 해라, 욕을 해, 씨. 아.